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가 나사에 대해서 전해드렸죠. 나사라는 어떤 사람을 기도할 때 주님께서 고집과 아집에 꺾이지 않은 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 사람 머리에 나사가, 큰 나사가 박혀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그 부분에서 주님께서 철옹성이란 또 그런 부분을 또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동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릴 때 주님께서 그 나사, 머리에 박힌 그 나사는 또 고정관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다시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제목을 나사, 고정관념, 철옹성 이렇게 전해드렸는데, 주님께서 그 나사가 머리에 박힌 그런 자는 고정관념, 자기만의 그 고정관념이 깊이 뿌리 박혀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 그 머리에 나사가 박혀 있으니 뭐 아무리 옆에서 뭐 그 사람 주위에서 어떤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해도 계속 자기만의 그 상상 속의 하나님으로 자기는 그 불도저 같이 밀고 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성경 말씀을 가지고 강대상에서 전한다 해도 그 사람 영을 봐야 된다고. 그 사람 그 영이, 악한 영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지 아니면은 하나님 성령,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고 있는지 그것을 바로 분별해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어떻게 분별해낼 수 있습니까? 우리 사람의 눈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늘 그 하나님, 살아계신 그 하나님 가까이 가서 늘 여쭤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그렇죠. 그 사람 열매를 봐야죠. 또 열매를 봐야 되는데 그 사람을 분별해 주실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밖에 안 계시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 늘 빛 대신 하나님 가까이 가서 분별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본인이 그 하나님은 빛이시죠. 빛 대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 충만하다. 성령 충만하다. 하나님이 내 안에 가득히 계시다. 내주하고 계시다. 그런데 성령 충만하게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다. 성령 충만하다. 그 사람이 참 성령 충만하다. 그러면은 그냥 알아집니다. 그냥 느껴집니다. 알아집니다. 누가 뭐 알려줘서 아는 것이 아니고 그냥 저절로 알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 그 말하는 그런 부분만 들어봐도 알게 됩니다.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뭐 많은 분들이 저에게 누구누구 분별해 주세요, 분별해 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본인이 하나님, 그 빛 되신 하나님, 성령 충만하면, 본인 안에 성령 충만하면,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면 그냥 저절로 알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이 늘 심령 안에, 우리 안에 가득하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나를 찾고 부르짖어. 늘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나와 하나가 된 자들이 되어 하나님을 늘 찾고 부르짖는 자들은 하나님이 외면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와 하나가 된 자들이 되어 내가 부리는 천사들로 호의를 받아, 천사들을 붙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천사들로 호의를 받아 마지막까지 승리하고 이겨서, 여기 또 마지막까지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환난의 막바지에 젖어들 때, 일의 마지막 단계, 이 땅이, 이 땅이 어둠의 끝에 다다랐을 때, 그때 휴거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서도 또 마지막까지 승리하고 이겨서 나의 나라에 들어오는 자녀들이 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아, 날씨가 엄청 무덥지요. 여러분들 늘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라고, 오늘은 간단하게 그냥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부분, 연결 연결되는 부분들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떠한 자가 나의 뜻을 알아 전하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 땅에 임하는 이 어려움을 통하여 나는 너희들이 나에게 돌아오기를 바란다. 한국 땅에 많은 젊은이들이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참 많은 우리가 안 좋은 소식들을 듣고 있지요. 이 땅을 항망하게 떠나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참 마음이 아픕니다. 많은 소식들이 들리고 있지요. 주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이 땅에 많은 시험이 있으므로 나의 뜻에 잘 머무는 자들이 되기를 바란다. 이 땅에 많은 시험이 있다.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죠. 마지막까지 승리하고 환난의 막바지에 젖어들 때, 일의 마지막 단계에 또 어둠의 끝에 다다랐을 때, 휴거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그 안에 많은 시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시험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많은 시험이 있으므로 나의 뜻에 잘 머무는 자들이 되기를 바란다. 생각지도 않은 일도 많이 일어날 것이며 나의 뜻을 묻지 않고 가던 자들도 나의 뜻을 묻기 위하여 되돌아오는 자들도 그런 일을 통해서 되돌아오는 자들도 있을 것이다. 이 땅에 많은 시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휴거 되기 전까지 이 땅에 많은 시험들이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제가 요즘 많이 느끼는 것입니다. 느끼는 점을 제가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우리의 그 눈의 초점은 예수님한테 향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간다고 하는 어떤 교회든 또 어떤 사람이든 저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간다. 또 성경 말씀을 전하고 있다. 복음을 전한다. 이 땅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그 사람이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뭐 집중적으로 전한다. 모든 걸 다 알고 다 잘 전하고 있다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사람도 그 사람 중심이 예수님께 향해 있어야 됩니다. 말하자면 휴거를 전한다 하면서 그 사람 심령이 예수님을 향해 있지 않다. 그러면 그것도 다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께만 중심을 잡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미혹입니다. 미혹. 미혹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을 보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 말씀이지요. 미혹이 무슨 뜻이냐면 마음이 흐려지도록 홀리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미혹이라는 뜻입니다. 미혹자들이 교회 안에 있을까요? 교회 밖에 있을까요? 복음 안에 있을까요? 복음 밖에 있을까요? 마지막 때에는 복음 안에 있는 자들이 미혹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어떠한 환경을 바라보게, 또 어떠한 그 사람이 일하는 그 사람이 사역하는 일에 집중하게, 또 예를 들자면 어떠한 자가 교회를, 그러니까 주의 종이 교회를 크게 성전 건축을 하는데 예수님은 없고 자기 아방궁을 차리기 위해서 교회만, 교회 건물에만 자기의 그 사업이라고 할까요? 기업이라고 할까요? 교회만 더 커지게 하는 그런 자도 미혹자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 말씀해 드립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을 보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지금 저 유럽에도 막 폭염이 일어나고 있지요. 주님께서 그 부분에서 이것이 이제 마지막 때 내가, 내가 가까이 다가왔다는 표적과 이적이니라, 이런 말씀 해주셨죠. 내가 너희들에게 이제 가까이 다가가는, 너희들 발 밑에까지 왔다는 표적과 이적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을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그래서 주의 종들에게 주신 말씀이시죠. 이 말씀이 늘 주님 앞에 묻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 순종하면서 가는 자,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종들은 심판의 막대기가 엄청 큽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뭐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일을 했다 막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주의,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예수 이름으로 주의 일을 했다. 많은 권능을 행했다. 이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너희들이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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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도 나와 관계를 이뤄야 돼. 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돼야 돼. 나의 뜻 무엇입니까? 나의 마음을 알아서 너희가 그 내 마음에 흡족한, 흡족한 일을 해야 돼. 내가 말한 것을 예하고 받들고 순종하는 자들이 돼야 돼.
성경 선진들은 하나님의 그 말씀하심을 받들고 가기를 그 무엇보다도 귀하게 여겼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십삼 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말씀드립니다. 이 말씀은 주의 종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주의 종들에게. 이런 말씀을 또 제가 보면서 지금 참 이렇게 떠오르는 얼굴들이 막 있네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으로 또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전에 어떠한 자가 어떠한 자가 뭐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받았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뭐 한국에 대해서 악한 자들을 뭐 심판할 거다, 트럼프가 좋은 이야기를 해줬죠. 그때 제가 주님, 저 여인이 받은 것이 주님이 주신 것이 맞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릴 때 주님께서 저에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 여인이 말한 것은 자기 육에서 나온 말이다. 육적인 말이다. 제가 주님께 말씀이 뭐예요? 성경이 뭐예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창세기 일 장 일 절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주셨다고 제가 전해드렸죠. 우리는 늘 십자가에 육이 못 박혀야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주의 종들도 자기 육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 주님 우리 이런 일 했어요. 많은 일을 했어요. 주님께서 나는 너 몰라. 내가 시키지 않은 일 했어. 내가 그 일을 하라고 했니?
내가 각자, 각자 우리에게 준 몫이 있다는 것입니다. 몫이. 그 일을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묻고. 그런데 그 일조차도, 주님의 일을 한다 하는 그 일조차에서도, 그 일 안에도 예수님이 빠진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빠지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섬기는 일에도 순서와 절차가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 순서와 절차가 무엇이냐고 제가 주님께 여쭈을 때, 한국교회가 나를 차가운 골방에 처박아 놓고 너희들끼리 희낙낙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내가 없는 것은 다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그렇게 느껴지는 곳이 있습니다. 소리는 요란한데 좀 안타까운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별입니다. 영분별. 세상 밖에 있는 사람들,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우리 눈에 확연히 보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자들, 그런 자들은 분별하기가 어렵지요. 어, 가정 안에서도 노아가 되셔라. 제가 이런 부분 말씀드렸죠. 노아는 그 가족들을 다 품고 가족들을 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가족들 다 보호해 달라고 이렇게 기도한 노아였죠. 물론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잘 분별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이거는 세상 것인지, 저들이 가족들이라고 해도 세상의 말을 하는지 영적인 말을 하는 것인지 잘 분별을 하셔서 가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이, 하나님 마음이 첫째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무슨 일을 하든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오직 예수님, 예수님 중심으로 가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늘 분별해야 된다. 분별. 그러기 위해서는 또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과 눈이, 내가 예수님을 늘 바라봐야 된다. 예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을 생각해야 된다. 예수님 중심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는 자는 늘 깨어 있는 자죠. 깨어 있다는 것이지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미혹이라는 것은 마음이 흐려지도록, 어떻게 무엇을 흐려지도록, 예수님 중심으로 가지 못하도록 마음이 흐려지도록 홀리는 것입니다. 전에 어떤 권사님인데 참 부자십니다. 부자. 물질이 많은 부자. 몇 월 며칠 휴거 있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제가 주님께 여쭈었죠. 어느 권사님이 이렇게 몇 월 며칠 날 휴거 있다고 말을 하는데 주님 어떠한 분이냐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그는 나를 장식품으로 알고 있는 자이다. 그냥 몸에 치장하는 액세서리, 그런 예수님을 그렇게 어떤 장신구, 액세서리, 그러니까 내 몸에 붙이는 그냥 혹 같은 그런 존재로 여기는 그런 자이죠. 그런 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로 하나님과 일치가 되지 않고 연합이 되지 못한 그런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컴퓨터 화면이라면 컴퓨터 화면이 모니터가 꺼진 상태, 모니터, 컴퓨터 모니터가 이렇게 꺼진 상태, 아주 껌껌한 상태죠. 그런 상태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주인이 됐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머리에 나사가 박혀 있다. 그래서 고정관념이다. 그건 고정관념, 그 사람의 고정관념, 철옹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 그 사람도 자기가 주인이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발자국을 쫓아가는 그런 자가 돼야 되는데 자기가 주인이 돼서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그런 자가 됐다는 것이지요. 암만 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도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아무리 내가 무슨 일 했어요, 무슨 일 했어요 해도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왜냐? 자기가 주인 돼서 자기가 앞장서서 하나님보다 먼저 갔으니까, 먼저 앞질러 갔으니까 하나님이 그 인정 안 한다는 것입니다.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전하게 되네요. 늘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가 돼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 일을 이뤄드리는 거, 그것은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거, 그런 뜻인데 하나님 마음은 모르고 일만 한다. 우리는 마리아가 돼야지 마르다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르다가 되면 본인이 높아집니다. 본인이 내가 잘나고 똑똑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고 내가 최고야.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네. 우쭐해진다는 것이지요. 한국의 여종들을 많이 내가 사용했다. 사용했었다. 그런데 많은 여종들이 처음에는 나를 잘 바라보고 오다가 사람들의 칭찬에 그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리고 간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안타까워하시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다 드러낼 거야. 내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낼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드러낸다 말씀하셨습니다. 다 드러낼 때 우리는 하나님이 그래, 사랑하는 나의 딸아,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이런 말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는 다 드러내신다고 하셨습니다. 칭찬받는 그런 복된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